여기는 신동아, 양평동의 신동아 하이팰리스 아파트입니다. 와, 진짜 여기 지금 소장님 너무너무 멋지신 분이세요. 이 멋진 가을을 보내신다고 세상에 소장님 자비로 이렇게, 와, 우리 진숙이네 꽃집에서 꽃 핀 거, 핀 거를 달라고 하셔가지고, 와, 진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제가 이거 식재해준 주목이랑 했는데 베고니아 이렇게 잘 키웠어요. 엄청나죠? 와, 진짜 우리 멋지신 소장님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진짜 주목 너무너무 잘 컸죠. 우리 저기 우리 융전 그 밀양글하고 특화밥 비용 또 그리고 여기에 그때 입재가 항엠지칼이 들어갔죠. 항엠지칼 텃밭사랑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아, 아 맞아. 여기 또 제니스 수용지도 들어갔다. 여기에 그때 들어간 게 많이 있었었어요. 멋진 날 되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 붕붕아 우리도 가자. 야, 진짜 소장님 진짜 멋지셔요. 화이팅해요. 화이팅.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키우셨냐고. 베고니아를. 와, 뭐 아프 계속 꽃 피우겠는데. 아, 진짜 잘 키우셨다. 세상에. 제 아이디어예요. 제가 이렇게 해서. 음, 진짜 잘 키웠네. 자, 여기 사시는 분들은 행복하시겠다. 가자, 붕붕아. 이제 그만 꽃 보고 한도 끝도 없다. 자, 화이팅 화이팅.